이틀 전에 북한이 만리경 1호라는 군사 정찰 위성을 발사를 했습니다. 아마 첫 번째 거는 성공한 것 같고, 이어서 발사한, 어젯밤에 발사한 것은 실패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발사가 있자 우리 국방부에서 이제 9.19 군사합의는 의미가 없다. 이것을 특히 1-3항 공중 휴전선으로부터 고정익 항공기는 동부는 40km, 서부는 20km를 제한했고 회전익 항공기, 무인항공기 다 제한을 했습니다. 이것을 이제 파기하겠다고 의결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김정은이가 똥낀 놈이 성낸다고 바로 우리보다 먼저 9.19 군사합의를 파기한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공산주의는 자기들이 세가 약하면은 무조건 협상하자고 덤벼듭니다. 그리고 자기들 세력이 강화되고 혁명 여건이 충족되면은 무조건 기습적으로 침공을 합니다. 그것이 군사적이든 군사적이 아니라 연방제를 통한 이런 간접혁명이든 간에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이 공산주의입니다. 그런데 지난 5년간 문재인 정권이 우리 군의 눈과 귀는 다 가리고 막고 북한을 볼 수 있는 월등한 정찰 장비를 우리 군과 주한미군과 한미일 공조를 통해서 일본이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막아놨습니다. 듣지도 못하겠습니다. 이것을 이제는 우리 국방장관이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서 좀 새롭게 나타났더니 군사정찰위성을 쏘고 이제는 우리가 먼저 할 것 같으니까 확실하니까 먼저 선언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공산주의에 속으면 안 됩니다. 북한은 우리 남한의 대통령과 회담을 비롯해서 이제까지 300여 회의 각종 협상 회담을 해서 여러분, 우리는 한 번도 안 지킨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계속 어겼습니다. 전과 300번, 전과 4범이 어느 당의 대표를 우리 국민들이 용납하면서 왜 전과 300범이 북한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없이 한없이 약해집니까? 여러분, 우리 군에서 비대칭 무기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북한이 우리보다 이 비대칭 무기는 자기는 갖고 있는데 적군은 갖고 있지 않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북한이 비대칭 무기가 하나 생겼습니다. 뭐겠습니까? 핵무기입니다. 핵무기. 이거 누가 만들어줬습니까? 우리 김대중, 노무현, 김영삼. 처음에 시작할 때 클린턴 대통령이 폭파하겠다, 폭격하겠다 할 때 말렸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우리 돈으로 북한의 비대칭 무기를 만들어줬습니다. 우리는 북한이 가지지 않은 비대칭 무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핵은 없습니다. 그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이 뭐냐? 심리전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우리 남성분들 군에 근무하실 때 우리는 대북 확성기를 수백 대, 수천 대를 가지고 대북 심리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 여러분 이런 영상을 가지고 북한에다가 우리 남한의 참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1사단장하고 군단장 할 때 귀순자들이 귀순병이 넘어오면 물어봤습니다. 야, 왜 귀순할 결심을 했느냐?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대북 방송을 받고 듣고 저 영상을 보니까 분명히 대한민국은 자기들이 교육받은 대로가 아니라 우리보다는 몇 배 잘 살고, 야, 정말 여기서 처벌받고 죽을 바에는 넘어가자, 생명을 걸고 넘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우리의 대북 심리전 방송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없애려고 했습니다. 2004년도 노무현 정권 때 대북 확성기 이것을 전부 철거했습니다. 그때 우리 군에서 그냥 언제든지 재개할 수 있도록 그대로 두고 일시 중지한 이랬는데도 묵살됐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 때 여러분, 그것보다 위력이 수십 배 수백 배는 되는 영상 심리전 것을 다 철거했습니다. 저는 우리 국방부 장관에게 또 우리 국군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대북 심리전 방송, 영상과 확성기를 포함한 심리방송을 즉각 시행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이미 군사합의, 9.19 군사합의가 우리의 목을 죄고 북한의 이론, 반역적인 합의였기 때문에 우리는 이 9.19 군사합의를 깨야 된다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벌써 몇 년째 계속 주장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즉각 선언도 필요 없습니다. 즉각 공중회, 연합훈련 재개, NLL 전체를 다 무시하고 이제는 우리가 강력하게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80년대까지는 북한과 우리가 군사력이 비등했습니다. 그러나 80년대 후반 이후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전쟁을 북한이 일으키면 무조건 망합니다. 여러분, 몇 주 걸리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무조건 이깁니다. 왜 우리가 굴종적으로 계속해야 됩니까? 이제는 다시는 주사파 정권, 운동권 정권, 종북 정권이 들어서면 안 된다는 것이 이번 총선, 내년 4월 총선의 핵심적인 목표입니다. 오늘 여기에 우리 자유통일당으로 공천을 받겠다, 경기에 대비하겠다고 오신 분들에게 강력히 호소합니다. 자기 자신을 완전히 버리십시오. 이것 갖고 인생의 어떤 경력이나 내 정치 이름을 날리겠다, 그런 분은 오시면 안 됩니다. 내가 들어가면 모든 것을 바쳐서 대한민국 국회를 완전히 변화시키고 대한민국을 주사파 운동권 정권으로부터 다시는 뺏기지 않겠다는 이런 분들만 오늘 후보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철저하게 철저하게 심의를 해서 가장 귀한 분들, 국민으로부터 존경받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분들을 찾을 것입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모든 애국시민 여러분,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국민의 지적 능력을 높이지 않으면 정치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에 더불어민주당 70여 명의 종북 세력들, 여러분 40여 명의 범죄 집단 다 갈아치워야 됩니다. 저기에 대항해서 싸울 모르는 우리 국민의힘 싹 없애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투표하는 것이 절대 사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세계 2위 1위국으로 출발시키는 귀중한 한 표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